지방의 소기업의 어떤 신기술을 지원하는 1단계를 만들자.
인구 집중이 가장 어떤 척도가 됩니다. 그래서 인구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산업시설을 갖다 분산을 좀 해야 된다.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이제 직접 개입이 이제 필요하다는 의견을 개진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중앙정부나 수도권에서 이제 비수도권 지역으로 인프라나 그런 것 이제 공급하는 측면이랑,
그래서 수도권 3개 시도가 수렴한 예산을 만들어서 그 예산을 가지고 지방에 지원되는 것을 도약해서 좀 하자.
인구, 국토, 교육정책을 하나로 엮어서 10년 이상 길게 갈 수 일관성 있게 추진할 기반이 필요하다. 이게
지역 주민의 주민 참여가 활성화가 지금보다 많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시민의 고치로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주민 참여단의 활성화를 우선 말씀해 주셨는데요.
도시개발 논리보다 많이 걸 고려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이 나을 것 같고,
자치단체의 이 폐허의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민 또는 주민 감시단을 운영을 하면서
민간 주도로 차라리 인프라를 구축하되 좀 정부가 참여로 보완을 하자. 그리고 이제 사후 평가를 한 후에는 문제점이 꼭 반영이 돼야 하고,
주민이 주인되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라는 것이 각 지자체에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위원회를 최대한 활용해서 이 예산을 많이 받아 쓰는 걸로 해결을 하면 되고.
공유경제를 확대하는 거, 이미 있는 자원들이 있다면 새로운 걸 만들기보단 우리 지역에서 가지고 있는 것들 나누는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얘기를 하고.